치앙마이 12일째. 뭐 먹어야 되나 아침에? 어? 라면이 있었구나. 라면이 있기에 정말 살팠나. 후루루 짭짭 후루루 짭짭 맛 좋은 라면. 참. 가만있어 봐. 날씨가 아침엔 당연히 날씨로 확인해야지. 아, 흐리네 흐려. 뭐 비는 안 오네. 사랑하는 비가. 아침은 신라면, 그 다음에 새우볶음밥. 이것이 바로 90바트의 행복입니다. 이제 이 파김치를 저번에 샀는데 좀 다 먹었는데 이 국물도 해외에서는 절대 버리면 안 돼요. 왜냐? 이거는 정말 유용하게 쓰입니다. 보여야 돼. 파김치는 먹고. 한국 사람이 한 거기 때문에 맛이 조금 그래도 비슷합니다.
어디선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세상 어떻게 사냐고. 또는 한평생 사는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세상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뭐가 정답일까? 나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세상을 살고 싶다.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그때 가서 고민하고 싶다. 해보고 싶은 거 다 못하고 돌아가신 아버지가 너무 불쌍하다.
어? 고양이네?
날씨는 덥고 해는 졌는데 그래도 움직여야 되겠다.
한번 산책 겸 나왔는데 이 강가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이렇게 있어요, 로컬. 근데 아까 저기 하나 보니까 여기는 그 한 달짜리가 없는 데도 있네. 아, 근데 이런 거도 얼마나 할라나. 아, 우선 편의점이나 가자. 아, 근데 치앙마이는 진짜 한국 라면이 별로 없네. 이게 지금 신라면 가서도 이거 뭐 맛없다고 소문나가지고 나 아예 그냥 손도 안 대고 있고, 그 다음에 라면이 없어, 신라면이. 근데 이거는 맛있는 라면이라고 있는데, 아, 이거 내 입맛에 안 맞아. 처음 먹을 땐 괜찮은데. 아, 참. 없네. 신라면이 없어. 라면은 신라면인데 불닭은 있어. 근데 이 사람들이 불닭을 좋아하나 봐. 근데 신라면이 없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저기 뭐 똑같이 뭐 세븐일레븐은 다 저건 또 비슷하고, 이 과자들도 보면은 한국 과자가 없어. 이 BMT는 좀 있는 것 같던데.
220바트의 행복. 이것이 오징어 볶음인데 220바트입니다. 220바트의 행복이죠. 맛을 봐야 되겠습니다. 220바트. 이 한국 음식의 특징이 서양 음식하고 다르게 뭐 우리는 이제 오감이라고 하잖아요. 짠맛, 단맛, 신맛 뭐 그런 게 다 섞여 있으니까 느끼한 걸 먹더라도 이 위장에서 다 커버가 되는데 서양 음식은 아니더라고. 더 이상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 음식은 이 짠맛, 매운맛, 신맛, 뭐 단맛 이게 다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이 해외여행을 하면서 이 음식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근데 이게 오징어가 맛있지. 먹을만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근데 치앙마이에서 제일 그 유명한 그 선데이 마켓이라고 거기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오토바이를 또 불러야 되고, 뭐 여기는 토요일 마켓, 선데이 마켓, 뭐 일요일 마켓, 뭐 수요일 마켓 따로 있더만. 참 재밌는 나라야. 현재 시간 6시. 가봅시다.
솔직히 치앙마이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은 도시다. 솔직히 빠이를 가기 위해서 잠깐 들리려고 했다. 예상이 빗나갔다. 점점 볼수록 매력적인 도시다. 우돈타니하고도 다르고 파타야하고도 다르고 여기는 내가 가본 곳보다 질서가 더 잡혀있는 곳으로 보인다. 지금까지는 만족이다.
여기가 뭐 선데이 마켓이라고 여기서 세워졌는데 무슨 사원 또 옆이야. 참 재밌는 나라야. 이거 뭐 탑이 또 여기 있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구경 한번 해봅시다. 노래 한번 정겨운 노래 들리고 노래도 부르고. 이게 선데이 마켓이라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선데이 마켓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6시 넘었는데 와, 이런 탑을 봐봐. 이런 탑을 보면은 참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이 건물도, 이 건물 잠깐 들어갔다 와볼까? 뭐야 여기 도대체? 호텔이구나. 뭐 이 건물만 이렇게 이쁘구나. 이렇게 생겼어요. 양말도 팔고 뭐 거의 뭐 야시장이야 비슷하죠. 근데 규모는 뭐 이건 뭐야? 와, 이건 또 이런 거구나.
오, 이렇게 생겼네. 이 치앙마이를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특징이 있어요. 내가 진짜 이 태국의 방콕 다음에 어떤 도시가 두 번째 도시인지 모르겠는데, 이건 뭔 신발이 이러냐? 어? สวัสดีครับ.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How much this? 200? 200? 200바트. 무진장 비싸네. 원래 슈파타에서 150바트도 안 했는데. 예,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딱 나오고. 아, 여기가 어디야? 어딘지 모르겠네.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금 8시 넘어가고 선선하니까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왔었는데 여기서 하는구나. 학생들. 지금 저기서부터 와가지고 지금 여기 또 쭉 가면 또 펼쳐지네 또. 아, 크다. 이 길을 일요일만 되면 여기 길을 막아요. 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일요일만 한다 그러더라고. 토요일은 또 토요일만 하는 데가 또 있습니다. 토요일 마켓이라고. 요런 그 액세서리 여성분들 오면 이런 데서 이거 하나 사면 되겠네. 이거 뭐야? 79바트? 이 선글라스도 이렇게 팔고. 이 선글라스 내가 저기서 잊어버려가지고 라오스에서 아씨. 아, 저렇게 바이올린 하는 사람도 있고. 크게 해놨네. 크게 해놨어. 이 과일도 이렇게 파는구나. 과일도 이렇게 파네. 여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치앙마이의 그 구시가지 올드 시티에 있는 그 선데이 마켓이라는 데입니다. 저렇게 보면 발 마사지 받는 데도 있네. 이렇게. 가만 있어봐. 오, 이 길거리에서 일요일마다 발 마사지 받는 거야. 이거 뭐야? 오, 발 마사지 받는 데네. 무진장 크네. 무진장 커. 여긴 또 뭐야? 이야.
오, 사원들 참 많아. 이렇게 생겼네요. 웅장하고 여기 기도하는 데가 있고. 근데 이 사원 이름들을 몰라갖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사원들이 하도 많으니까. 라오스는 그렇게 사원이 많은 것 같자. 비엔티안은 좀 많았구나. 근데 이 치앙마이 무진장 많네요. 무진장 많아. 아우, 저 또 금은 뭐야. 야, 참 대단하다, 대단해. 또 여기도 탑이 있네. 야, 참 정말 재밌는 나라야. 이건 뭐야? 혈이구나, 혈. 침 맞는 건가? 아, 향냄새. 아, 옛날에 향냄새가 별로 안 좋았는데, 이 나이가 먹으니까 향냄새가 좋아지네. 이게 지금 애들 옷인데, 저는 형제들이 없어가지고, 우리 딸내미가 어렸다면 이런 거 사줄 텐데, 뭐, 살 일이 없지, 뭐. 이게 매우 크네. 매우 넓고. 여긴 또 뭐야? 아, 뭐 또 나오네? 이 선데이 마크, 아, 뭐 선데이 마켓? 여기 선데이 마켓은 한번 와볼만 한데요? No? No? 오케이, 오케이. 경비가 지키고 있네. 이건 뭐야? 어우, 이거는 이 사람이 직접 여기서 하네. 이렇게 직접.
Small my baby.
<coughs> 아우, 매우 크네. 매우 커.
여기로 들어가라는 거구나. 참 사원 많아. 아, 여기 돈 주고 들어가는 거구나. 50바트. 1인당 50바트라고 써있네. 여기다가 돈 내고. 근데 뭐 사원을 하도 봐가지고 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선데이 마켓에 오시면은 옆에 중간중간에 이 사원들이 많습니다. 한번 구경 같이 하면서 이 장도 보고 먹거리도 먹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가 끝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여기 옆에 호텔 이렇게 있고, 호텔이 이렇게 있고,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이야, 참 재밌는 나라야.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가면 홍대 그런 데를 좋아하잖아요. 여기 그런 분위기는 아니더라도 이 아시아 이런 그 볼거리 문화는 전 세계에서, 유럽에서 어느 나라에서 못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아시아가 최고인 것 같아요, 볼거리는. 아, 여기가 끝이구나. 여기가 이게 끝이네요. 바리케이트 쳐 있고 다시 한번 쭉 올라가야 되겠다. 한 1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볼거리는 진짜 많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아. 그렇게 더럽지 않고. 잠시 한번 태국에 한번 노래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좋다. 아, 음료수를 하나 먹을까? 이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피자 가격이 타 지역에 비해서는 많이 비싸네요. 마가리타 259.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รับ.
So eat the clean, eat the drink.
오케이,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I'm come back, okay?
Okay.
오케이, come back.
Now they'll and
뭔 말인지는 알아듣지 못했어요. <laughs> 참 재밌는 나라야. 편인데 뭐 이거 파자마인가? 반바지인가? 파자마네, 파자마. 여기는 이제 반대편으로 쭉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다 여태까지 다녔던 그 야시장 그런 데보다는 분위기가 최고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긴 또 발 마사지 하는 데 있고, 이렇게 뭐 조그만 뭐 장식품 파는 데도 있고, 옷도 많이 팔고 여기는 먹거리인가? 근데 먹거리가 별로 없어. 태국이란 나라가 참 몰랐을 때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와보니까 참 이 매력적인 나라, 볼거리가 많은 나라. 유럽하고는 또 많이 다르네요.
태국은 심심하지가 않아요. 아니, 김밥집을 가려고 했는데 또 여기도 이렇게 또 선데이 마켓이 연결돼 있네. 여긴 뭐야? 여긴 사원에다가 또 먹거리를 만들어 놓은 거야? 이야, 치킨이네, 치킨. 여기는 내가 왔던 사원인데 사원 안에서 이렇게 먹거리 장터가 이루어져네. 제가 저번에 왔던 데 아니에요. 첫날 이 나무 저 큰 거 보고 여기 사원, 저기 마사지 하는데 사원 옆에. 이야, 참 재밌는 나라야. 이건 뭐야, 이거는? 이렇게 팔고, 이게 사원이고, 저번에 여기 마사지고, 사원 옆에 바로 마사지. 아, 여기도 도대체 이 규모가 얼마나 큰 규모야? 알 수가 없네. 참 대단하다, 대단해. 일요일마다 한답니다. 일요일마다. 매일 하는 건 아니고, 이 치앙마이에는 토요일 마켓, 그 다음에 일요일 마켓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루만 하는 데가 있고. 아, 저희 김밥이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
이것이 180바트의 행복이다.
오늘은 뭐 선데이 마켓 한번 갔다 와 봤고요. 뭐 치앙마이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여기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매우 크고 볼거리 많고 먹거리 많고 살거리 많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이 180바트의 행복이다.